뉴엔에이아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뉴엔에이아이 아, 지난 칠월달 사만 팔천 원대도 고점을 찍고 급락 파동이 진행이 됐었죠. 팔월달에는 이만 원대마저 유발하기로 했습니다만은 아, 낙폭 과대에 따라서 바닥 다지기 과정을 거쳐서 상승이 진행이 되고 있죠. 아, 목요일 시장에서도 칠 퍼센트가 상승한 채로 마감을 했는데요. 캔들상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윗꼬리가 좀 달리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가운데서도 아직은 상승에 대한 기대감들, 추가적으로 랠리가 이어질 것이다라는 기대감 여전히 유효한데, 과연 이번 상승의 목표 가격들 얼마 정도로 잡고 대응을 할 것인지 김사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해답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구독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시초가방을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수익이 날마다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산전, 수전, 공중전을 모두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계좌를 불려드리게 만들어드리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핵심은 실제로 눈치가 빠르고 이미 성공 투자를 하고 있는 분들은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이 왜 이 종목을 어떤 자리에서 추천했는지 이 부분에 집중을 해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들께서도 집중해서 들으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을 올릴 것이라고 믿는데요. 그러면 한번 잠시 살펴보도록 하죠. 최근 사흘 동안의 성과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추천 당일에 시초가 방에서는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구월 구일부터 볼까요? 미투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서 어, 중기동 평균선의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죠. 그리고 일승, 아, 일단 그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을 맞이해서 지난 팔월 달부터 계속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수익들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미투원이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니까 육천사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바로 매도 안내 나갔죠. 그리고 일승은 상한가에 진입을 했어요. 매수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 이상 수익 발생했으니까 상한가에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그리고 또 십일에는 하이스틸과 지투지바이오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하이스틸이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에 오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그리고 또 지투지바이오는 매수가 대비 구 퍼센트 상승 중에 십오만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근데 좀 아쉬웠어요. 왜냐하면 팔고 나서도 후속 매수가 계속이 되면서 결국 상한가까지 말아붙였죠. 좀 빨리 팔았다라는 아쉬움이 있죠. 그리고 십일일에는 일승 오늘 다시 한번 해드렸어요. 그리고 또 범한퓨얼셀 소개를 해드렸는데 최근에 연료전지 관련에 대한 부분들도 주목이 되어지고 있죠. 일승이 매수가 대비 오늘은 십일 퍼센트 상승 중에 만 삼백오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안내를 드렸고, 범한퓨얼셀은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삼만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안내를 드렸죠. 지금 보시면 김싸부 시초가방을 보시면 바로 추천하고 매도하고 이거밖에 없어요. 사고 팔고. 그런데 주식 투자의 처음과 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매수 매도가 여기 수익에 집중을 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전 매매에 있어서는 최적화되어 있죠. 왜냐하면 추천하고 바로 당연히 매도를 하게끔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따라서 매매하기도 쉽고 결과들이 바로바로 나오기 때문에 수익에 대해서 자신이 없으면 이렇게 시초가방 운영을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좌를 빠르게 불려가고 싶으신 분들, 매일 계좌가 불어나는 즐거움을 누리고 싶으신 분들, 최소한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현실화시켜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김싸부 시초가방에 지금 합류하시면 되겠는데요. 상단에 번호 있죠? 공일공 팔삼이구 구육공구로 지금 바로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김사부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돼요. 아주 쉽고 간단한데 이, 삼 초면 끝납니다. 그래서, 어, 문자 하나 주셔가지고, 어, 지금, 지금 바로 문자 주셔가지고 시초가방에 합류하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정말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그야말로 대단한 경험을 직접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뉴엔에이아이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는데, 동사는 자체 개발한 구어체 특화 언어 모델인 퀘타를 기반으로 한 에이아이 분석형, 어, 서비스형 소프트웨어를 제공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어, 현재 보유 중인 데이터는 약 이천억 건에 달하고 있는데 산업별로 특화된 구백여 개의 에이아이 분석 모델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에스엔에스 등, 어, 실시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하루 평균 이천이백만 건, 연간 구십억 건 이상의 데이터를 수집 가공하고 있는데, 어, 수집, 어, 데이터의 수집 정확도가 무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 된다고 봐요. 엄청난 그 정확도죠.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 동사는 국내 십 대 그룹을 포함을 해서 오백오십 건 이상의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면서 공공, 금융, 제조, 유통 등 산업 전반에 걸친 에이아이 레퍼런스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어, 글로벌 리서치 기업인 마켓앤마켓에 따르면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연평균 이십팔 퍼센트 정도의 높은 성장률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십구 년대는 뭐 구십육억 달러 정도로 이렇게 일단 시장 규모가 형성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런 부분과 맞물리면서 동사도 이렇게 성장 흐름들이 진행이 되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매출이 서서히 증가하는 규모를 보여주고 있고, 올해도 이와 같은 흐름 속에서 흑자 기조가 계속해서 좀 정착이 되어질 것으로도 보여지는데, 어, 돈을 벌고 있는 에이아이 기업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 서서히 완만하마, 완만하나마 저점을 높여 나가고 있는데요. 어, 아직 거래량이 좀 제대로 수반이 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아쉬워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추가적인 상승 시도를 위한 전제 조건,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 거래량의 회복입니다. 거래 회복. 그래서 삼백만 주대 정도씩은 꾸준하게 지속성을 가지고 수반이 되자라는 것이죠. 이백에서 삼백만 주.
이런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은 오일선, 두 번째로는 이제 오일선이 지지선으로 생명력을 작용을 해야 된다. 두 가지 조건을 충족을 시키면 꾸준하게 상승세가 진행이 되면서 삼만 원대를 돌파하고 이 삼만 원대를 한번 출렁거릴 수가 있어요. 과거에 이제 저항선이었던, 지지선이었던 자리죠. 그래서 삼만 원대에서 일단 한번 출렁거린 이후에 이런 거래 조건이 뒷받침이 되면 한 번 더 도약을 하면서 삼만 오천 원까지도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사에 대해서는 현재 변동성이 나타날 구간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것들이 아주 중요한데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김싸부가 직접적으로 잡아서 안내를 드립니다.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죠. 더보기를 꾹 누르면 이런 링크들이 나오는데요. 김싸부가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이렇게 나오면 일단 어, 뉴엔에이아이라고 적어주시고 매수 가격, 비중 등을 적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확한 추가적인 매수 시점, 매도 시점 잡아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들을 극대화시켜 주시면 되겠고, 두 번째 링크는 연말까지 이제 세 달하고 조금 더 넘게 남았죠. 그래서 계좌 관리가 보다 좀 더 집중이 돼야 되겠는데요. 어, 일단 연말까지 최소한 한 삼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이런 욕심이 있는 분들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시초가방의 경우에는 지금 확인을 다 시켜드렸습니다만 보고도 믿지 못하면 어쩔 수가 없죠. 뭐 믿음이 없으면, 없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겠습니다만 정말 계좌를 빠르게 한번 불려가 보고 싶다, 어, 이런 욕심이 있는 분들, 한번 한 달에 한 백 퍼센트씩 이상은 불려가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지금 시초가방에 합류를 하시면 여러분들의 목적, 여러분들의 꿈이 충분히 달성이 되어질 것이라고 김싸부가 장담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